찰칵. 여기서 또 우리 찍을 수가 없으니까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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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기억하고 있어?
네. 책임나. 메리 크리스마스다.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서정이는 정신 없어가지고 지금 인제 얘기했네요.
말. 이게 줄리엣?
어.
이게 로미오. 이게 줄리엣. 먹어, 맛있게. 내가 사는 거니까. <laughs>
엄마 탱탱구리.
엄마 탱탱구리야?
오랜만에 우리 유튜버 나오는 거야?
맞아, 우리 유튜브 못 찍었잖아, 요즘.
구독자들한테 이거 진짜로 죄송하네.
<laughs> 뭐라는 거야? 뭐라는 거야?
사과 영상 올려야 되는 거 아니야? 저희가 최근에 바빠서.
불화설. 아닙니다, 절대. <laughs>
불화 있었죠. 너가 진짜 불화. 그래, 넌 이렇게 좀 파란 것 좀 많이 먹어라. 오늘 좀 파란 옷 좀 입고 물로
오빠, 그만해.
어, 왜 저래?
안녕. <laughs> 아, 귀여워.
왜 저래?
그리고 크림인가 봐. 아이스크림이네. 굉장히 집중하시네요.
어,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어, 나 오늘 좀 이쁘다, 이거.
음, 잘 어울려. 예쁘네. 하하.
<laughs> 안녕.
아름답네. 하하.
여기는 동묘 가라지. 우와, 이렇게 나오네.
어, 그거 시킬 걸.
아니, 왜? 딱 좋은데? 파스타도 있어요. 어, 뭐야.
미안한데 나 돼지야.
파스타도 나올 거예요. 맞아, 오빠 돼지야. 존잘.
그래, 감사합니다.
나 말한 건데?
맞아.
<laughs>
너 존자림.
음, 암.
땡땡 잘 먹음.
<laughs>
땡나 잘 먹음.
미멜크. 미멜크가 뭔지 알아?
몰라?
미멜크 몰라?
미, 아, 미리메이크?
어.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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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거짓말 지금 알았지?
아니야.
하, 진짜 어쩜 좋아. 내가 가르쳐줄게.
아니, 그 정도는 알아.
아니야, 아니야, 몰라. 내가 봤을 때.
아, 그 정도 안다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맛있게 먹어. 진짜 예쁘게 나와. 미엔종이랑 보내는 첫 크리스마스 이브.
이 부.
<laughs>
<laughs>
트리스테리 짱 이뻐, 여기.
안녕, 찰카. 여기서 또 우리 찍을 수가 없으니까 찰카. 찰카. 찰카.
자기 위주네.
찰카.
서정이 진짜 지 잘 나올 때만 찰칵찰칵거리고 있네.
찰카. 안녕. 오, 이쁘게 나온다. 찰카. 찰카. 찰카.
아, 네.
밖에서 먹었거든요, 그때.
밖에서 먹었는데 또 이렇게 하니까 더 좋네요.
밖에서 그때는 엄청 잘 됐지.
감사합니다.
응, 맞아.
저 앉을게요.
그때 사람 엄청 많은데.
정말 잘 됐지, 그때는.
여기 진짜 맛있어요.
밖에서 먹으니까.
저희
<laughs>
기억하고 있어?
네.
네, 이 다시 일 번 출구로.
와, 대박.
와, 많이 주셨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일 번 출구 가자.
기억해온 사람 많아.
아! 그럴만도 해요. 너무 맛있어요. 잘 먹겠습니다. 튀김 나왔어요. 아, 못난이.
음.
각도의 중요성이 필요가 없네.
그러니까 이렇게 해도 빵 떠, 이렇게 해도 빵 떠.
뭐라고?
아무 말도 안 했네?
오빠는 진짜 여자친구가 착한 거야.
메리 크리스마스다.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서정이는 정신 없어가지고 지금 인제 얘기하네요.
멜. 짠! 우리는 메리 크리스마스.
신호등 룩.
메리 크리스마스.
초록불, 빨강불.
메리 크리스마스 그럼.
오케이, 메이크루.
메리 크로.